심해님 어서 오시고요. 아, 이거 먹으라 그래야지. 난 차라리 그래도 저렇게 좀 힘들게 잡는 게 좋아. RPG는. 아, 여기 못 올라가나요, 설마? 아니. 아니. 아니, 뭐, 혼자 떠든다고 뭐. 지금 시간이 새벽 시간대라 다들 조용히 게임 보시고 계셔서 그래. 아, 오늘은 12시까지는 캠 키다가요. 저기 좀 캠은 조금 일찍 껐어요. 제가 지금 누워서 게임을 하고 있어가지고 의자에 거의 누워서 게임을 하고 있어서 그런 뭐 차마 BJ로서 흐트러진 모습은 보일 수가 없기 때문에 눈도 좀 따끔따끔하고 그래가지고 사실 제가 지금 눈을 감고 플레이를 하고 있어요. 소리로만 지금 제가 소리로 방향을 다 파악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지금 소리로만 게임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눈이 너무 아프네.
I doubt that's the last of them. Come on.
괜히 리신 캐릭터가 괜히 나온 게 아니야. 진짜 있어. 곰이다. 이 곰은 세, 세, 세. 내가 잡지를 못한다. 대장이 도망간다 일단. 뭐지? 그런
Decent spot to camp.
개그 하지 마. 왜 혼자 부르고 혼자 그래. 자, 이쪽. 오케이. 이쪽 캠프 설치 완료. 자, 내가 봤을 때 지금 여기 있는 퀘스트는 다 완료했다. 지금 영계균열을 닫아야 되는구나. 영계균열을 닫아야 되는구나. 내륙 지역도 좀 많이 남아있네. 뭐 이렇게 많아? 어씨, 졸라 많네? 안 한 게 졸라 많네? 내륙 지역만 한참 걸리겠대요. 네네, 초반입니다. 지금 원래는요, 지금 그 세계지도가 여기 이렇게 세 개가 풀리긴 했는데 갈수록 조금 어려워져가지고 일단 내륙 지역에서부터 천천히 나가려고 하고 있어요. 일단 게임은 초반이고 아, 최근에 RPG 게임에 맛이 들려갖고. 좋아, 좋아, 좋아. 얘네 곰이랑 싸운다. 곰이랑 싸운다. 좋아, 기다려. 대기해. 기다려. 싸우지마. 참어. 기다려. 가만히 있어. 오케이, 오케이. 네, 그냥 가만히 있어, 우리. 꽁 먹고 알 먹고요, 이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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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얘는 일단 아군이야, 지금은. 그치. 딜이 조금이라도 더 늘면 좋지. 자, 이쯤 됐을 때 얘를 잡아주고요. 오씨. 넉백. 오! 오! 개피! 죽을 뻔함.
I confess, Solas, I am surprised you decided to remain.
아, 진짜 곰 진짜 세다.
Why? The breach remains a threat to us all.
저런 거 언제 편하게 잡을 수 있을까?
Just the same, I wondered if you might leave now that we have a plan to seal it.
자, 이치님 어서 오시고요.
Ah, because I am an apostate.
가방이 가득 찼네.
I might flee before the Inquisition throws me in chains. I take my commitment seriously, Seeker. Come what may, I shall see this through.
이 마을 한번 갔다 와야겠는데?
As you wish, though I cannot guarantee what will happen in the days to come.
한번 싹 아이템 정리 한번 하고 와야지. 저희도 늦은 시간에 찾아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자, 아, 저기 또 오네. 자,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꼭 눌러주는 센스. 좋았어. 우린 나무처럼 그냥. 아, 이게 스토리가 주인공은 특별한 힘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마계로부터 그 열리는 영계 균열들, 이제 그걸 닫을 수가 있죠. 그 균열에서는 막 악마들이 막 나오는데 유일하게 주인공만이 지금 보이시는 저 균열을 닫을 수가 있어요. 특별한 선택받은 자야, 주인공은. 그래서 이 세계에 있는, 와, 씨, 졸라 세 보여. 잠깐만. 야, 얘 레벨이 12렙이야. <laughs> 이거, 안돼, 안돼, 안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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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거 싸울 수가 없어, 이거는. 야, 나와라. 야, 지금 안 된다, 거기. 우리 싸울 수가 없다, 야. 졸라 세다, 지금. 나 한 대 맞으니까 지금 반피 이상이 까였다. 이거는 이거 마을 가서 한번 정비하고 뭔가를 해야 돼. 레벨이 12렙이면 네, 뭐 일반적인 RPG랑 똑같고요. 비슷하죠. 근데 특이한 건 이제 같이 다니는 동료들도 내가 컨트롤할 수 있다는 거 한번 보여드리지 뭐. 참고로 GOTY 받은 게임이에요. GOTY 수상작. GOTY라는 말은 가격은 중요하지 않으니 살 수 있으면 닥치고 살아라는 의미고요. 뭘 버림받아? 아니야, 난 사람 버리고 그러지 않아. 네, 맞아요. 동료들도 뭐 추가되고.
So if we get better horses,
자, 여기도 상점이 되나? 얘도 아이템 판매하나?
Master said it's horse.
안 해주네. 아, 구입 판매 여기 있다. 자, 봅시다. 일단은 판매. 이 쓸데기 없는 건 다 팔아버려요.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다 팔아요. 일반템은 다 팔고요. 방패. 이거 하나 꼬붕 줘야겠다. 장검도 하나 주자. 활도 하나 줘야겠다. 마도사 외투. 그냥 버리고 일반템은 다 버리자. 쓸데기가 없어. 생명력 흡수만 이거 내가 끼고 있는 건가? 주인공이 지금 찌찌가 조금 보이는 찌찌뽕 의상인데 가지고 있는 아이템이 없어갖고 내가 지금 쪼렙이긴 해. 레벨이 너무 적어 지금. 슈발 모두 팔아버릴까? 여기 있는 게 다 필요한지 모르겠어. 야, 일단 다 팔자. 뭔지 모르겠어. 일단 다 팔어. 뭐 내가 알아봤자 얼마 한다고. 이 차라리 좋은 주인 만나서 유용하게 쓰는 게 나아. 맞아요. 뭐 동료들도 템도 주고 하는데 일단은 제 살기 바빠가지고 제작도 되고요. 네. 다 되죠. 인벤토리.
동료들 얼굴이 안 나오네. 아, 여기 있다. 지금 내 동료 무기를 조금 바꿔주고 싶은데 지금 가지고 있는 무기가 워낙 좋네. 이 친구는 활을 바꿔주고 싶은데 이미 가지고 있는 게 더 좋네. 다들 좋은 거 가지고 있네. 이게 좀 더 좋다. 에이, 뭐 못 드네. 부러질 새끼. 아, 계속 튕기구나. 중학교 가면 여자친구가 생길... <laughs> 중학교? 모르겠다. 그것도 case by case인데
You need something?
생기면 다행인데 모르겠다.
Let me know.
일단 힘내라. 나도 잘 모르겠어. 힘내고. 아, 재료로 칼이나 만들걸. 튼튼한 단검. 재료가 뭐가 필요한 거지? 금속 5개, 가죽 3개. 아, 나 괜히 팔았어. 아, 금속, 잠깐만요. 환불 돼요, 저기요? 아저씨 환불 되나요? 아니, 환불은 안 되는데. 이런 슈발. 내가 판 거 다 없어졌어. 아저씨 잠깐만요. 안 돼. 아닌가? 있는 건가? 가죽이 있다. 잠깐만. 철 아까 뭐였죠? 철 5개, 가죽 3개지. 아, 재구입이 있네. 다행이다. 잠깐만, 가죽. 드럽팔로 가죽. 근데 지금 얼마 있어? 2,000원 있어? 잠깐만, 가죽이 3개니까 6개. 일단 사보자. 아, 이게 저기가 있네. 기능 슬롯. 일반 가죽. 민첩성. 개가죽은 민첩성? 민첩성 올려줘. 이게 특이한 게 그 무기를 만들 때 넣는 재료의 종류에 따라서 똑같은 철이어도 종류가 여러 개잖아요. 똑같은 가죽이어도 종류가 여러 개고, 그거에 어떤 가죽을 넣고 어떤 재료를 넣냐에 따라서 능력치가 바뀝니다. 그거는 상당히 상당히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보면은 뭐 기능 슬롯, 뭐 공격 슬롯 뭐 이런 것 같은데, 이무기석? 철은 철만 되나? 아, 철 있다. 아, 철 개수가 부족하네. 세마이트 이런 건 넣어도 되나? 이런 거 용석 괜찮은데? 용석? 친구 중에 용석이라고 있는데. 새끼용 가죽. 새끼용 가죽? 이거 왜 일단 만들어보자. 진짜 만들어지는지. 만들어지네. 아, 들어올 때 그냥 닉네임 부르고 그냥 어서오세요 하죠. 그러게 재료는 파는 게 아니네. 아, 일단은 지금 다 일반 금속밖에 없어가지고 딱히 쓸만한 게 없다. 철 넣자. 철 넣고 가죽은, 와, 새끼 용가죽으로 만들어야겠다. 잠깐만, 나 새끼 용가죽 다시 가져와야 됨. 새끼 용가죽이 짱인 것 같음.
You need something, let me know.
새끼 용가죽. 근데 용가죽을 왜 팔았지? 재료는 파는 게 아닌 것 같다. 와, 진짜 내 생각이 짧았다 솔직히. 아, 진짜 제가 생각이 너무 짧았던 것 같아요. 다시 다 사야겠어. 맞아요. 검수번호 때문에 조금 보기가 힘든데 그래도 한글화 해주신 게 어디예요. 진짜 감사하면서 게임하고 있습니다. 아, 나는 진짜 내가 돈이 많으면은 진짜 지원해드리고 싶어. 간식 뭐 커피값이라도 좀. 이런 거 하시는 분들 너무 멋있어요. 그러게 재료템은 씨. 재료는 이 게임은 재료, 그러니까 무기를 얻는다기보다 제작을 해서 무기를 얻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쵸? 그런 게임인 것 같아. 파밍에서는 잘 안 나오는 것 같다. 좋은 아이템들이. 기본적으로 일단은 제작 게임인가? 하기야 파밍 게임이 아닌 이상 사실. 와, 희귀 룬 재료. 와, 내가 이런 걸 팔았어. 와, 나는 생각이 너무 짧았다.
아, 타겟님 그렇게 막 심술 부리고 그러시면 안 돼요. 왜 갑자기 심술을 부리고 그래? 심술쟁이. 튼튼한 단검. 약초도 물약 만들 수 있을 것 같던데. 아, 약초는 저기 가면 만드는 것 같다. 이게 속성 피해구나. 전격? 전격이 뭐지? 화염으로 만들자. 좋아. 오! 용가죽. 이렇게 만들면? 아니, 난 블랙 함부로 안 한다, 나는. 나는 블랙 함부로 절대 안 한다. 참, 피해는 균형 잡힌 단검이 훨씬 높네. 제가 도적이어갖고 아까 내가 화염으로 했으니까 냉기로 한번 해봐야지. 병 주고 약 주고. 뭐 다 낮은 방어력 수치는 뭐지? 다 똑같은 건가? 직업도 처음 할 때 정할 수 있는 걸로 그랬던 것 같아요. 자, 무기 제작을 두 개를 했고요. 봅시다. 아, 그래요, 그래요. 뭐 마음이라도. 오, 이거 뭐야? 응? 뭔 칼이야 이거? 내가 만든 건가? 만든 게 노란색으로 뜨네? 와우. 지금 두 개를 만들긴 했는데 이게 훨씬 높다. 그러니까 어떤 게 균형이고 어떤 게 밸런스였지? 2월달 안 해요? 아유, 그래요. 뭐 여유 있으면 쏘시고 너무 또 무리하시지 마시고. 학생분인데 괜히 또 무리해갖고 하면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요게 일단 데미지가 높고. 아, 141이 균형이에요?
네, 똑같은 걸 본 건가? 118. 이거 룬은 어떻게 박지? 아, 용의 단검이 좋긴 하다. 불피해, 치명타 피해. 그래요? 아, 뭐 500개씩이나 무슨. 갑옷 개조. 아, 나 무기 개조? 잠깐만요. 무기 개조. 아, 여기다가 여기서 룬 박나 보다. 없네? 적용할 수 있는 업그레이드가 없음. 슈발.
Another time, then.
아니, 그러면 갑옷 제작도 있다. 개조에서는 없는 것 같아요. 어떻게 박는 거지? 아, 받고 싶어. 아, 받고 싶어. 룬을. 아, 룬 받고 싶어. 아, 열받아. 아, 이거 어떻게 박는 거야? 여기서 박는 건가? 조사. 여기는 없는 것 같은데. 갑옷 제작? 오, 갑옷. 아, 내가 이걸 만든 거구나. 아니지, 나는 검에다 룬을 받고 싶다는 얘긴데.
You need something, let me know.
갑옷을 개조하세요. 아, 이게 미션이 또 있네. 갑옷 개조. 갑옷이나 개조 해보자. 어차피 내가 입은 게 있으니까. 적용할 수 있는 업그레이드가 없대네.
You need something, let me know.
아니, 근데 룬은 있는데 아까 저금 룬이랑 있었거든요.
Come to me,
자, 왜 볼일은 다 끝난 것 같은데? 난 게스트 그런 거 안 하는데.
and I shall my arms wide.
아, 무기 안 쓰는 거 팔고 와야겠다. 인벤이나 좀 비우고 다시 사냥 갑시다. 지금 몇 시지 근데?
Cooking is hot work.
좀 팔아버려야지. 와, 이거 만들었는데 2원밖에 안 해? 너무하네. 내가 만들었다고. 스킬은 찍는데 stat은 따로 찍는 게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Speak only the word, sing only the song.
5분 전. 이제 벌써 1시구나. 카산드라 여기 있다. 내 꼬봉.
Ugh.
괜찮아요? 많이 놀랐죠?
Worried?
Is it that obvious?
I'm afraid so.
Did I do the right thing?
자, 우리 오신 분들 감사하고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릴게요.
What I have set in motion here could destroy everything I have revered my whole life.
자, 스팀, 오리진 다양한 패키지 게임들 많이 방송하고 있고요.
One day they may write about me as a traitor, a madman, a fool, and they may be right.
꼬봉 아니, 내 동료 중에 한 명. 몸빵 동료. 좀 많이 화난 것 같아.
You didn't have any choice.
위로해줘야지.
Didn't I? My trainers always said, Cassandra, you are too brash. You must think before you act. I see what must be done, and I do it. I see no point in running around in circles like a dog chasing its tail. But I misjudged you in the beginning, did I not? I thought the answer was before me, clear as day. I cannot afford to be so careless again.
It wasn't like you had no reason to suspect me.
자, 이렇게 얘기를 잘해주면 그 이제 캐릭터에 대한 호감도가 증가해요.
I was determined to have someone answer for what happened.
그러니까 충성도가 올라가지.
Anyone.
나에 대한 충성도. 이렇게 토닥토닥 잘 해줘야 돼.
You've said you believe you're chosen. Does that mean you believe in the Maker?
찾을
I believe he exists.
That's comforting.
호감도 또 증가했어.
Surely the Maker put us both on this path for a reason. Now it simply remains to see where it leads us.
These truths the Maker has revealed
그러니까 또 이런 식의 플레이가 되고. 여기는 미션이 많이 없네. 아, 이거 벌목장. 벌목장이나 한번 가자. 호감도 모르겠다. 나중에 사귀는지. 근데 뭐 쟤랑 나는 딱히 솔직히 저 카산드라랑 별로 사귀고 싶지 않아. 왜냐면 더 이쁜 캐릭터가 많을 거거든. 굳이 친구는 친구일 뿐, 동료는 동료일 뿐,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다.
as there is but one God, one life, one death. There is but one God, and he is our Maker.